청년들이 보내는 SOS 신호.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나아갈 자는 누구인가? 구원과 봉사의 정신으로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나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는 선교사 운동. 바로 영남합회의 SOS 선교사 운동이다. 시작한 지 7기째가 되어가는 이 사역은 청소년 선교사들이 청소년을 전도하는 사역이다. 청소년들도 전도를 할 수 있을까? 물론이다. 전도를 위해 청소년 선교사들은 모여 기도하고 말씀 공부를 하면서 전도 훈련을 한다. 이들이 직접 길거리로 나가 청소년들을 만나 말씀을 전할 때에 때론 힘들기도 하지만 내 친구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이들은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간다. 그렇게 1기, 2기, 그리고 6기가 되어가면서 SOS 신호를 보내던 청년들이 이제는 어느덧 선교사가 되어 다른 청년들을 구원하기 위해 나아가고 있다.
영천 강변교회를 다니고 있는 장소희입니다. SOS 선교사를 통해 진리를 받아들이게 되었고 지금은 진리를 모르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천 강변교회에 다니고 있는 이연주입니다. 저는 소희 언니를 통해 안식일 기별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소희 언니와 함께 진리를 모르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 친구 소희를 통해서 영천 강변교회를 다니고 있는 신재호라고 합니다. 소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저도 친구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얻은 영혼이 지금까지 108명이며 이 중 대부분의 학생들은 아직도 교회에 남아있을 뿐만 아니라 SOS 선교사로서 이 운동을 돕고 있다. 이 SOS 선교사역은 지역 청소년들을 훈련시켜서 선교사로 만드는 사역이다. 또한 이렇게 훈련받은 청소년이 다른 청소년을 전도하는 사역이다. 이제 SOS 선교사들은 다시 앞으로 나아간다. 세상에서 힘들고 지쳐 소망마저 잃어버리고 마지막 SOS 신호를 보내는 청소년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청소년들의 SOS 신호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하기 위하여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자신의 삶을 주님께 바치는 선교사를 찾고 계신다. 그 부르심에 이제 응답하지 않겠는가?